안녕하세요. 보기만 해도 말이 되는 말레이어. 오늘 강의는 기초회화반에서 배우는 중요 표현들을 네 부분으로 나누어 영상을 만들었는데 그 네 번째 강의입니다. 자, 이번에는 다른 예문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belajar 하산이 지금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아침 일곱 시 삼십 분부터 한 시 십 분까지 했네요. 자, 이번에는 제가 두 문장을 더 추가를 했습니다. 시작하다라는 단어와 끝나다라는 단어를 추가해봤습니다. 하산 mula belajar pada pukul tujuh setengah pagi. 그러면요, 하산은 아침 일곱 시 삼십 분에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그런 얘기죠. 하산 belajar dari pukul tujuh setengah pagi sampai pukul satu sepuluh petang. 자, 하산은 아침 일곱 시 삼십 분부터 오후 한 시 십 분까지 belajar 공부했습니다. 물론 여기에서 sampai pukul satu sepuluh minit petang 해야 정확하지만 일반적으로 시간을 언급하기 때문에 그냥 satu sepuluh petang 해도 다 이해를 합니다. 그리고 보통 구어체에서는 minit을 생략을 많이 합니다. 자, 그래서 하산은 언제 수업을 마쳤죠? 하산 habis belajar pada pukul satu sepuluh petang. 네, 하산은 오후 한 시 십 분에 공부를 마쳤습니다. 자, 그래서 하산이 공부한 시간은 총 얼마예요? 하산 belajar selama empat jam empat puluh minit. 즉, 하산은 네 시간 사십 분 동안 공부했습니다. 그런 표현이죠. 자, 이번에 후세인이라는 친구가 bermain bola sepak 하고 있습니다. 자, bermain play, bola sepak, sepak이라는 단어가 차다라는 표현이죠. 그래서 bola sepak은 축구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축구하다라는 표현이 bermain bola sepak이 되겠습니다. 자, 후세인 bermain bola sepak dari pukul enam setengah petang sampai lapan setengah malam. 자, 후세인은 오후 여섯 시 삼십 분부터 저녁 여덟 시 삼십 분까지 축구를 했습니다. 그런 표현이죠. 자, 몇 시간 동안 한 겁니까? 후세인 bermain bola sepak selama dua jam. 네, 두 시간 동안 축구를 했습니다. 그런 표현이죠. 자, 이번에는 알리가 bekerja 일을 하고 있네요. 네, 아침 아홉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일을 했습니다. 알리 bekerja dari pukul sembilan pagi sampai pukul lima petang. 예, 알리는 아침 아홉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bekerja 일했습니다. 그런 표현이죠. 즉, 알리 bekerja selama lapan jam. 네, 알리는 여덟 시간 동안 일했습니다. 그런 표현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상대편에게 너는 하루에 얼마 동안 몇 시간 동안 일하니? 이렇게 질문을 하려면요, 어떻게 물어보면 될까요? Selama berapa jam. 그러면 몇 시간 동안 그런 표현이죠. Selama berapa jam 몇 시간 동안, selama berapa hari 며칠 동안, selama berapa minggu 몇 주 동안, selama berapa bulan 몇 달 동안, selama berapa tahun 몇 년 동안.
자, 이거를 통틀어서 하나로 줄일 수 있죠. 바로 berapa lama, how long이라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berapa lama awak bekerja sehari 그러면은 얼마 동안 awak bekerja 너는 일하니 sehari 하루에, 즉 하루에 너는 얼마나 일을 하니 그런 표현이죠. 자, 대답으로 saya bekerja selama lapan jam sehari 그러면요, 나는 하루에 여덟 시간 동안 일합니다. 그런 표현입니다. 자, 그리고 또 우리가 현지인들에게 말레이어를 조금 하면은 현지인들이 꼭 물어보는 질문이 있죠. 바로 berapa lama awak tinggal di sini 또는 berapa lama awak duduk di sini 또는 berapa lama awak tinggal di Malaysia, berapa lama awak duduk di Malaysia 라고 꼭 물어봅니다. 왜냐하면 궁금하거든요. 몇 년 살았길래 이렇게 말레이어를 잘하나. 자, 이 표현은 얼마 동안 너는 tinggal 살다, duduk 앉다라는 표현이지만 구어체로는 살다라는 의미도 같이 됩니다. Di sini 여기에 또는 di Malaysia 말레이시아에. 자, 대답으로 saya tinggal di sini selama sepuluh tahun 그러면요, 나는 십 년 동안 여기에서 살았다 그런 표현이죠. 마찬가지로 saya duduk di sini selama sepuluh tahun, saya tinggal di Malaysia selama sepuluh tahun, saya duduk di Malaysia selama sepuluh tahun 이렇게 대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방향 전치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목이 존 duduk di mana 그랬습니다. 자, 존은 di mana 어디에 duduk 앉아 있습니까? 그런 표현이죠. 자, 먼저 di depan 그러면 앞에 라는 뜻이고요. Di belakang 그러면 뒤에, di atas 위에, di bawah 아래에, di sebelah 옆에, next to라는 의미고요. Di sebelah kiri 그러면 왼쪽 옆에, di sebelah kanan 그러면 오른쪽 옆에. 그래서 sebelah라는 단어와 함께 왼쪽 오른쪽을 넣어주면 좀 더 자세한 표현 방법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di tepi. 자, tepi라는 표현이 옆에 또는 beside라는 의미입니다. 자, di tengah 가운데, di antara 그러면 뭐뭐 사이에 라는 표현이에요. 예를 들어서 A와 B 사이에 그렇게 표현하고 싶으면 di antara A dan B 그러면 A와 B 사이에 그런 표현입니다. 자, 그럼 존이 어디에 앉아 있는지 살펴볼까요? 자, 존은 어디에 앉아 있습니까? 바로 릴리 옆에 앉아 있네요. 좀 더 자세하게 얘기하면 릴리 오른쪽 옆에 앉아 있네요. 자, 그러면 어떻게 대답하죠? 존 duduk di sebelah 릴리. 그래서 릴리 옆에 앉아 있다. 존 duduk di sebelah kanan 릴리. 그래서 릴리 오른쪽 옆에 앉아 있다. 자, 이번에는 릴리 duduk di mana. 자, 릴리는 어디에 앉아 있습니까? 자, 릴리는 바로 존의 왼쪽 옆에 앉아 있네요. 그리고 존과 림 선생님 사이에 앉아 있고 가운데 앉아 있네요. 자, 그 표현 방법은요. 릴리 duduk di sebelah kiri 존. 그래서 릴리는 존 왼쪽 옆에 앉아 있습니다. 그런 얘기죠. 자, 그 다음에 릴리 duduk di tengah. 그러면 릴리는 가운데 앉아 있습니다. 그런 표현입니다. Di tengah. 그 다음에 릴리 duduk di antara 존 dan Cikgu 림. 그러면 존과 림 선생님 사이에 앉아 있습니다. 그런 표현이죠. 자, 이번에는 Encik Lee duduk di mana? 자, Encik 리는 어디 앉아 있습니까? 앞뒤 표현을 써서 한번 살펴볼까요? 릴리 뒤에 앉아 있고 람리 앞에 앉아 있네요. 자, 그 표현을 말레이어로 Encik Lee duduk di depan 람리, Encik Lee duduk di belakang 릴리. 그래서 리 씨는 릴리 뒤에 앉아 있습니다. 그런 표현입니다. 자, 여기서 한 가지를 더 추가하면요. 비행기 좌석이 첫째 줄, 둘째 줄, 셋째 줄 이렇게 줄이라는 표현이 있고, 그리고 첫째 줄에도 첫 번째 자리, 두 번째 자리, 세 번째 자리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죠. 자, 그 표현 방법은 우리가 서수를 써야 되는데요. 그 서수는 이렇습니다. 자, pertama 그러면 첫 번째, kedua 그러면 두 번째, ketiga 세 번째 그런 표현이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baris라는 것은 줄을 의미하고 tempat이라는 것은 장소를 의미합니다. 즉 여기서는 seat, 자리가 되겠죠. 자, 그래서 baris pertama 그러면 첫 번째 줄, baris kedua 그러면 두 번째 줄, baris ketiga 그러면 세 번째 줄, tempat pertama 그러면 첫 번째 자리, tempat kedua 그러면 두 번째 자리, tempat ketiga 그러면 세 번째 자리가 되겠습니다. 자, 예를 들면 siapa duduk di baris pertama? Siapa 누가 duduk 앉았습니까? Di baris pertama 첫 번째 줄에 앉았습니까? 이렇게 물어봤어요. 자, 첫 번째 줄에 누가 앉았죠? 네, 림 선생님, 릴리, 존이 앉았죠? 대답으로 baris pertama ada 존, 릴리, dan Cikgu 림 이렇게 표현하면 됩니다. 또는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Siapa 대신에 존, 릴리, dan Cikgu 림 duduk di baris pertama 이렇게 대답하셔도 됩니다. 이번에는 자리와 함께 물어보겠습니다. Siapa duduk di tempat kedua baris pertama? Baris pertama, 즉 첫 번째 줄에 tempat kedua, 첫 번째, 두 번째 앉아있는 사람이 누굽니까? 그런 표현이죠. 그래서 릴리 duduk di tempat kedua baris pertama 이렇게 대답하시면 되겠습니다. 또는 tempat kedua baris pertama ada 릴리 또는 duduk 릴리 이렇게 대답하시면 되겠죠. 자, 이번에는 약도를 가지고 장소의 위치를 물어보는 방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인 표현 방법은요. Di manakah letaknya 장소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어요. 자, 여기서 di manakah, ka라는 것은 의문접사죠. Letaknya, 자, letak이라는 것은 놓다. 여기서는 located가 되겠습니다. nya는 소유격 대명사로서 그것에 놓여져 있는 곳이 어디입니까? 그런 표현이죠. 자, 일 번 그림을 가지고 예를 들면 Di manakah letaknya bangunan 에이비씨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자, bangunan 에이비씨는 어디에 있습니까? 어디에 위치해 있습니까? 이런 표현이죠. 케이티엠을 기준으로 해서 bangunan 에이비씨 terletak di tepi stesen 케이티엠. 자, stesen이라는 것은 역이죠. 그래서 케이티엠 역 옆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런 표현이죠. 여기서 letak이라는 동사가 terletak 하면 완료 형태로 표현이 된 겁니다. Terletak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고 싶은 분은 보기만 해도 말이 되는 말레이어 제이십일 강 ter 동사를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표현 방법은 bangunan 에이비씨 terletak di sebelah stesen 케이티엠, 즉 케이티엠 역 옆에 놓여져 있습니다. 위치해 있습니다. 그런 표현이죠. 자, 또는 케이티엠 역 앞에 있습니다. 이렇게 표현하려면요. Bangunan 에이비씨 terletak di depan stesen 케이티엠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죠. 자, 이번에는 케이티엠 역에 대해서 물어보겠습니다. 자, di manakah letaknya stesen kereta api? 예, 물론 케이티엠이라고 물어봐도 되지만 여러분들에게 다른 단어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kereta api라는 단어를 썼어요. 자, kereta api는 뭐죠? 네, 기차입니다. 그래서 기차역이 어디에 있습니까? 그런 얘기죠. 대답은요. Stesen kereta api 또는 stesen 케이티엠 terletak di sebelah kanan bangunan 에이비씨. 자, bangunan 에이비씨 건물 오른쪽 옆에 있습니다. 이렇게 표현을 한번 해봤고요. 또 stesen kereta api terletak di belakang syarikat 에이비씨. 네, 이번에는 이 에이비씨 건물을 syarikat 에이비씨로 한번 표현해봤어요. 그래서 기차역은 terletak 놓여져 있습니다. Di belakang 그러면 뒤에, syarikat 에이비씨 즉 에이비씨 회사 뒤에 있습니다. 그런 표현이죠. 자, 이 번 그림을 가지고 한번 설명해 볼까요? 자, 여기 앞에 sekolah가 있죠. 일 번과 똑같은 상황이기 때문에 그냥 한 문장만 간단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Sekolah terletak di depan stesen 케이티엠. 네, 학교는 케이티엠역 앞에 있습니다. 그런 얘기죠. 자, 세 번째 그림은요. Pos Laju 우체국하고 학교가 옆으로 같이 붙어 있네요. 자, 그래서 Pejabat pos terletak di sebelah sekolah. Pejabat pos 우체국은 terletak 놓여져 있습니다. Di sebelah sekolah, 즉 학교 옆에 그런 표현이죠. 자, 네 번째 그림은 길을 사이에 두고 farmasi하고 hospital, 즉 약국하고 병원이 떨어져 있네요. 자, 이것은 어떻게 표현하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Hospital terletak berdekatan dengan farmasi. 자, 이렇게 표현하면요. Hospital, 병원은 terletak 놓여져 있습니다. 자, 여기서 berdekatan이라는 것은 dekat이라는 단어가 가까이, near 그런 얘기죠. 즉 동사화해서 berdekatan 그러면 가까이에 있다라는 동사 표현입니다. Dengan farmasi, 즉 약국과 가까이에 놓여져 있습니다. 그런 얘기죠.
또는 hospital terletak di seberang farmasi. 자, hospital 병원은 terletak 놓여져 있습니다. Di seberang farmasi. 여기서 di seberang이라는 것은 맞은편에, 건너편에 그런 표현입니다. 그래서 약국 맞은편에 또는 건너편에 있습니다. 그런 표현이죠. 또 다른 표현으로는 hospital terletak bertentangan dengan farmasi. 자, 이것은 좀 formal한, 그러니까 격식체 표현인데요. 자, 병원은 놓여져 있습니다. Bertentangan, 이 tentangan이라는 것은 바로 against, 즉 opposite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bertentangan 그러면은 이 단어 자체가 예, 길 건너편, 길 맞은편에 있다, 반대쪽에 있다 그런 표현이죠. 역시 berdekatan하고 마찬가지로 dengan이라는 전치사와 함께 쓰고 있습니다. 약국하고 반대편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런 표현이죠. 자, 그런데 사실 구어체에서는 di manakah letaknya 장소 이렇게 물어보지 않습니다. 구어체에서는 간단하게 어떻게 물어보죠? 네, 그렇습니다. 그냥 di mana 장소 이렇게 물어보면 되겠죠. 자, 예를 들어서 여행을 하다 보면 화장실이 제일 문제가 되죠. 자, 화장실이 어디입니까? 물어볼 때 di manakah letaknya tandas 이렇게 물어보지 않습니다. 그냥 간단하게 di mana tandas 이렇게 물어보면 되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도 구어체에서 간단하게 di mana 장소 이렇게 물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원어민 선생님의 발음으로 들어봅시다.
Satu. Hasan belajar. Hasan mula belajar pada pukul tujuh setengah pagi. Hasan belajar dari pukul tujuh setengah pagi sampai pukul satu sepuluh petang. Hasan habis belajar pada pukul satu sepuluh petang. Hasan belajar selama empat jam empat puluh minit. Dua. Hussein bermain bola sepak. Hussein bermain bola sepak dari pukul enam setengah petang sampai lapan setengah malam. Hussein bermain bola sepak selama dua jam. Tiga. Ali bekerja. Ali bekerja dari pukul sembilan pagi sampai pukul lima petang. Ali bekerja selama lapan jam. Selama berapa jam awak bekerja sehari?
Berapa lama awak bekerja sehari? Saya bekerja selama lapan jam sehari. Berapa lama awak tinggal di sini? Berapa lama awak duduk di sini? Berapa lama awak tinggal di Malaysia? Berapa lama awak duduk di Malaysia? Saya tinggal di sini selama sepuluh tahun. John duduk di mana? Di depan. Di belakang. Di atas. Di bawah. Di sebelah. Di sebelah kiri. Di sebelah kanan. Di tepi. Di tengah. Di antara. A dan B. John duduk di sebelah Lily. John duduk di sebelah kanan Lily. Lily duduk di sebelah kiri John. Lily duduk di tengah. Lily duduk di antara John dan Cikgu Lim. Encik Lee duduk di depan Ramli. Encik Lee duduk di belakang Lily. Baris pertama. Baris kedua. Baris ketiga. Tempat pertama. Tempat kedua. Tempat ketiga. Siapa duduk di baris pertama? Baris pertama ada John, Lily dan Cikgu Lim. Siapa duduk di tempat kedua baris pertama? Lily duduk di tempat kedua baris pertama. Balai polis. Pondok telefon. Sekolah. Panggung wayang. Farmasi. Hospital. Seberang. Bertentangan. Di manakah letaknya? Satu. Di manakah letaknya bangunan A B C? Bangunan A B C terletak di tepi stesen K T M. Bangunan A B C terletak di sebelah stesen K T M. Bangunan A B C terletak di depan stesen K T M.
Satu. Di manakah letaknya stesen kereta api? Stesen K T M terletak di sebelah kanan bangunan A B C. Stesen kereta api terletak di belakang syarikat A B C. Dua. Sekolah terletak di depan stesen K T M. Tiga. Pejabat pos terletak di sebelah sekolah. Empat. Hospital terletak berdekatan dengan farmasi. Hospital terletak di seberang farmasi. Hospital terletak bertentangan dengan farmasi. Di mana tempat? Di mana tandas?
자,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 버튼과 댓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Terima kasih.